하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발견하기. I. 구약성경에 흐르는 맥. 1. 성경은 언약, 커버넌트의 책이다. 2. 언약이란? 3. 언약의 내용, 후손, 땅, 독점적 관계. 4. 언약을 깨뜨리는 이스라엘 백성. 5. 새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 6. 새 언약의 중보. I. 구약성경에 흐르는 맥. 1. 성경은 언약, 커버넌트의 책이다. 성경은 옛 언약을 담은 구약, Old Testament와 새 언약을 담은 신약, New Testament로 구성되어 있다. 구약성경은 4개의 언약을 담고 있다. 노아 언약, 창구 8대 17 아브라함 언약, 창 12, 15, 17장 모세 언약, 시내산 언약, 출 19, 24, 언약, 사마 7시 16분 20 다윗 언약, 사마 7시 16분 24, 23, 5. I. 구약성경에 흐르는 맥. 2. 언약, 커버넌트이란 쌍방간에 맺는 일종의 계약 혹은 맹세이다. 언약의 히브리어 베리트는 쪼갠다, 커팅는 의미가 있다. 성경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피로 맺는 맹세이다. 언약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장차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맺는 새 언약을 바라보게 된다. I. 구약성경에 흐르는 맥. 3. 언약의 내용, 후손, 창 15, 13에 14, 창 15, 7, 18 별표 이삭의 결혼, 창 24, 야곱의 이혼, 40, 20, 요셉의 이혼, 창 50, 25, 출시 19, 이스라엘 독립, 그리스도의 재림, 14, 독점적 소유관계, 창 17, 7대 8, 31, 34개, 37, 27 별표 10계명, 2계명. 출 20, 1대 6 질투하시는 하나님. I. 구약성경에 흐르는 맥. 4. 언약을 깨뜨리는 이스라엘 백성. 언약을 깨뜨리는 이스라엘, 4, 24, 5, 넴 11시 10분 이스라엘의 역사는 남편을 버리고 간음하는 여인처럼 언약을 깨뜨리는 반역의 역사, 우상숭배의 역사였다. 창세 이후 에덴 동산부터 최후의 심판날까지 인간이 꾸려가는 인류의 역사는 모두 그렇다. I. 구약성경에 흐르는 맥. 5. 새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 언약의 백성을 포기하지 못하시는 하나님. 호 3, 1, 넴 31, 31대 34 아들의 피로 새 언약을 맺으신다. 눅 19시 19분 마이너스 20 별표소나 양의 피로 맺은 옛 언약과 다른 언약이었다. 히 9시 12분 마이너스 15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기 위해 메시아는 고난의 종이 된다. 4, 52, 7대 15, 53, 1대 12. I.
I. 구약성경에 흐르는 맥. 6. 새 언약의 중보자, 고난의 종 메시아. 새 언약의 중보자, 고난의 종 메시아, 나사렛 예수 말씀표 17. 성경의 주제, 기록, 목적, 내용. 세상 시에는 고난의 종 메시아를 이해하지 못한. 고전 1시 18분, 21, 23. 우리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이다. 고전 1시 24분 그리스도의 고난을 이해하는 열쇠, 언약 4 52, 13대 15, 53, 5대 8 언약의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모두 성취하신다. 계 21, 1대 3.